무겁잖아. 메소야, 이리 와. 응, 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메소야, 메소 이리 와봐. 엄마가 해줄게. 추웠어. 추워서 화냈어? 여기 들어가. 그렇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아, 갑자기 추웠어. 응. 응. 됐어? 여기 조금 이렇게 열어? 이렇게 해? 됐어? 응. 뭘 하고 있는겨? 말은 해야 돼? 뭐, 침범하지 마. 엄마 저리 가. 봐도 돼? 어딨어, 머리? 거기 있네. 응. 응, 혼자 있을 거야? 옷이. 아니, 불편할까봐. 왜 자꾸 뭐라 그러네. 응. <laughs> 뭐야, 메소 굴이야? 거기서 살 거야? 뭐, 잠깐 들어갔어? 너무 예뻐라. 너무 귀엽다. 뭐야. 좋겠다. 담요에 들어가서 숨만 쉬고 있는데 예뻐. 이럴 수가. 뭐 나오게? 열어? 열어, 열지 마. 뭐 어떻게 해? 이렇게 해? 됐어? 아, 어머, 어머. 이렇게 예쁘게 있었어? 방해하지 말까? 근데 너무 예쁜데 어떻게 안 찍어? 이제 됐지? 조금 어둡게. 어디 봐. 발 시려? 발 따뜻해지고 있다. 그래, 그래. 그래서 그러고 자, 그러고 자. 코해. 나오려는 거야? 나오는 중인 거야? 그냥 말하러 나온 거야?
뭐 어떻게 해줄까? 옷을 입을, 이거 뭐, 그래서 어떻게 할까, 엄마가? 나올 거야? 잡을게. 나와, 나와. 어, 나와. 아이고, 아이고. 더웠어. 더워서 나왔어? 잘했어. 몸이 뜨끈뜨끈해졌어. 잘했네. 엄마 이거 치워도 되겠다. 자. 응. 응. 여기 들어가, 여기. 어? 엄마 다시 넣어줄게. 이 밑은 이불이 너무 무거워. 자, 앉아봐. 이렇게 해봐. 여기 들어가, 여기. 저 이불은 너무 무겁지. 쏙 들어가. 이불 밑에 또 들어간다 그랬었잖아. 응. 응. 거기서 못 나오지. 뒤돌아서 나와야지. 이그. 뭐 자러 들어간 거야? 화내러 들어간 거야? 몰라, 너도? 이러고 있을 거야, 여기? 이러고 있을 거야? 알았어. 아이고.